여러분, 리튬 가격이 끝없이 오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이면 전기차 가격에 직접적인 충격이 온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오늘은 리튬 가격 폭등의 이유, 배터리 대체 기술, 그리고 전기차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전기차 구매 시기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 분명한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리튬 가격은 지난 오 년 동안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만 해도 전기차 시장은 지금처럼 폭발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톤당 일만 달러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후 전기차 판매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중국, 유럽, 미국 모두가 전기차 전환 정책을 본격적으로 밀어붙였죠. 그 결과 배터리 수요가 폭발했고 리튬 가격은 불과 일 년 사이에 칠에서 팔 배까지 치솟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는 톤당 팔만 달러를 넘어섰는데 이건 전 세계 배터리 제조사들이 전부 비상 상황을 선포할 정도였습니다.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첫째, 리튬 광산의 생산 능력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광산을 새로 개발하려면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이 걸리는데 전기차 수요는 그보다 훨씬 빠르게 늘어난 겁니다. 둘째, 주요 국가들이 전략적으로 리튬을 비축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자국 내 배터리 산업을 지키기 위해 해외 광산 지분을 공격적으로 매입했고, 칠레와 호주는 세계적인 리튬 공급국으로 가격 협상에서 더 강력한 위치를 점하게 됐습니다. 이처럼 리튬 공급난은 단순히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 수준이 아닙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대의 속도를 결정짓는 말 그대로 핵심 변수로 떠오른 겁니다. 자, 그렇다면 리튬 가격이 이렇게 치솟으면 우리 소비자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배터리 원가 구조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가격을 구성하는 주요 요소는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네 가지인데 이 중 양극재에 들어가는 리튬이 사실상 가격 결정권을 쥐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배터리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리튬을 포함한 원재료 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국제 리튬 가격이 오르면 배터리 가격이 거의 실시간으로 반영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사이 배터리 팩 가격이 케이더블유에이치당 백이십 달러 수준에서 백오십 달러까지 뛰었는데 이게 차량 한 대 기준으로는 최소 삼백만 원 이상을 더 부담하게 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전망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리튬 공급난이 해소되지 않으면 전기차 한 대 가격이 지금보다 최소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이상 올라갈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전기차가 내연기관차와 가격 경쟁을 하는 시점이 늦어진다는 거예요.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 전기차와 내연기관차의 가격이 역전될 거라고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리튬 가격이 잡히지 않는다면 그 시점은 이 년에서 삼 년 뒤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소비자들이 가장 크게 체감할 부분은 보조금입니다. 지금은 정부 보조금 덕분에 전기차 가격이 어느 정도 눌려있지만 보조금이 해마다 줄어드는 시점과 리튬 가격 상승이 맞물린다면 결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전기차 구매가 훨씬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앞으로 몇 년간 전기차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언제 사는 게 유리할까가 가장 중요한 고민거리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리튬 가격이 이렇게 불안정하다면 리튬을 대체할 자원은 없을까요? 사실 배터리 업계에서는 수십 년째 다양한 후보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입니다. 이 기술은 리튬 대신 나트륨을 활용하는데 원재료가 저렴하고 지구상에 풍부하기 때문에 차세대 저가형 배터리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씨에이티엘이 상용화의 속도를 내고 있고 이미 일부 소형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 적용된 사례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에너지 밀도가 낮아서 주행거리가 리튬 배터리보다 짧고 아직은 보급형 전기차 이상급에는 쓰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알루미늄 배터리입니다. 알루미늄은 가볍고 저렴하면서도 충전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 때문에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지만 아직은 실험실 단계에 가깝습니다. 전해질 안정성, 전극 수명 문제 때문에 대량 상용화까지는 최소 오 년, 길게는 십 년 이상 걸릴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쓰는 방식이라 안정성이 뛰어나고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이론상 한번 충전으로 팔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토요타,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차 등 글로벌 기업들이 모두 뛰어들었지만 아직은 원가와 수명, 대량 생산 공정에서 큰 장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삼십 년 전후에야 상용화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보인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리튬은 당분간 대체 불가 자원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업계에서는 나트륨, 알루미늄, 전고체 같은 대체 기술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 그중 일부는 오 년에서 십 년 뒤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리튬 가격 변동성이 전기차 시장을 흔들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다양한 기술들이 리튬 독점 구조를 완화할 가능성도 열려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먼저 자동차 회사들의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는 배터리 원가 절감을 위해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자체 생산을 확대하면서 동시에 리튬 광산 투자까지 직접 뛰어들고 있습니다. 현대차 역시 배터리 합작사 설립, 원재료 확보 계약을 서두르고 있고 중국의 비와이디는 이미 리튬 공급망과 배터리 생산에서 압도적인 규모를 바탕으로 전 세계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는 셈이죠. 다음은 국가별 정책입니다. 유럽은 강력한 탄소 규제를 통해 내연기관 퇴출 일정을 굳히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배터리 원가가 조금 오르더라도 전기차 전환을 강제하는 흐름은 바뀌지 않을 겁니다. 중국은 내수 시장을 확대하면서 가격을 공격적으로 낮추고 있지만 동시에 리튬 확보 경쟁에서 독점적 위치를 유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자국 내 생산 배터리만 보조금을 주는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북미 시장은 단순히 가격 경쟁이 아니라 공급망 정치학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면 리튬 가격이 앞으로 조금 안정된다 하더라도 전기차 가격이 완전히 싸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왜냐하면 원재료뿐만 아니라 정책, 보조금, 제조사 전략까지 모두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지금은 가격이나 경쟁보다는 보조금 타이밍과 배터리 기술 변화를 잘 지켜봐야 할 시기라는 거죠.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보면 앞으로 몇 년간 리튬 관련 광산 기업, 배터리 제조사, 그리고 전기차 완성차 업체들은 모두 정책과 가격에 따라 큰 변동성을 보일 겁니다. 즉, 단순한 기술 이야기를 넘어 경제와 투자, 흐름 전체에 영향을 주는 자원이 바로 리튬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리튬 가격은 단순한 원자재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전기차 시대 전체를 흔드는 핵심 변수예요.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최소 이 년 동안은 공급 불안과 가격 충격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전망입니다. 즉, 지금 전기차 구매를 고민하는 소비자라면 언제 사는 게 유리할까? 라는 질문을 반드시 던져야 하는 시점이 온 거죠. 왜냐하면 배터리 가격이 오르면 전기차 가격도 반드시 따라 오르기 때문입니다. 보조금은 줄어들고 배터리 가격은 올라간다면 결과적으로 소비자가 체감하는 구매 부담은 훨씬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리튬이 흔들리면 전기차 가격도 흔들린다. 이 사실 하나만 기억해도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다 가져가신 겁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전기차를 살지, 기다릴지, 아니면 다른 대체 기술을 선택할지는 각자의 판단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리튬이라는 자원이 당분간 전기차의 미래를 좌우하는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전기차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깊이 있는 전기차 정보를 전해드릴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 주제를 살짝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나트륨 배터리, 정말 리튬을 대체할 수 있을까? 입니다. 최근 가장 뜨거운 차세대 배터리 후보죠. 저렴한 원가와 무궁무진한 자원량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과연 현실적으로 전기차 시장을 바꿀 수 있을지 냉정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두시고 알림 설정 켜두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전기차 라이프와 지갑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